만년필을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박종진 소장님께. 소장님 덕분에 새로 태어난 만년필을 잘 쓰고 있습니다. 프로젝트만 100일을 기다리며 이 가을 소장님께 편지를 쓰고 있다니 저는 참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소장님, 저에게 만년필은 길동무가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날은 그의 일기장 옆일 때도 있고 좋아하는 시간, 장소, 문장 앞에서 가장 가까이 오래 함께 걷는 친구 말입니다. 소중한 벗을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소장님은 소년 만년필을 인류를 구하러 지구에 온 소년 외계인입니다. 만년필 앞에서의 모습이 소년이고 만년필을 구하겠다는 의지가 우주 다른 별일 것 같기 때문입니다. 만년필과 대화도 하시잖아요. 너 오늘 고쳐도 되겠어 하셨던가? 외계어는 혹독어. 소장님 별에는 초록 칠판이 있고 그 푸는 착한 사람이 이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이 이긴다. 라고 적혀있는 상상을 해봅니다. 뚜껑을 열고 닫을 때 가장 많이 망가진다고 하셔서 왼손 약지 위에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얹어 중심을 잡은 다음 뚜껑을 닫는데 그럴 때면 이티와 약속을 하는 기분입니다. 햇살을 모아 펜 포인트부터 아주 천천히 숄더를 지나 펜촉의 잘록한 아치가 왈츠를 치는 여인의 드레스처럼 빙그르 돌고 소곤대는 대화처럼 반짝입니다. 만년필은 기포에 유의하여 잉크를 채우고 톡톡 떨궈 마무리 후 닦아 쓰는 시간은 소장님 낯선데 단정한 공간으로 저를 초대합니다. 소장님, 삶은 신기한 것 같아요. 저의 이유로 선택한 걸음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딘가 조각으로 모여 있다가 무관해 보이는 기억들이 완성된 퍼즐을 보는 기분입니다. 8월의 크리스마스. 오래되어 거짓말 같은 기억입니다만 어렸을 때 만년필의 스포이드를 말랑한 부분을 눌러 물을 채우며 놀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에게 없던 기억으로 지낼 뻔했는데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에서 정원이 다림에게 편지를 쓰기 전에 만년필에 잉크를 투명한 유리컵에 비우는데 그 모습이 좋아서 왜 좋지 하며 영화관에서 다시 보다가 한참 지나서 문득 내가 가지고 놀던 만년필이 저렇게 생겼었는데 기억났습니다.
10년 전쯤 광화문 교보문고 만년필 코너에서 만년필 가격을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돈이 모자랐는지 비용을 지불할 마음이 모자랐는지 그냥 나오려는데 재미있는 잉크를 봤습니다. 이름이 맥락 없는데 그게 좋았습니다. 만년필이 없는데 펠리칸 4001을 샀고 나무 펜대와 펜촉을 함께 샀습니다. 가끔 펜촉에 잉크를 찍어 쓰는 시간이 생겼고 쓰고 있으면 조금 다른 마음이 되었습니다. 집에 이 필기구, 연필이 있어서 다른 브랜드는 모르기도 해서 계획하지 않고 서점 갔다가 심플해 보여서 데려왔습니다. 제가 관리를 못해서 보관만 하다가 몸통 끝에 컨버터가 박힌 상태 월마를 통해 만년필 연구소 소장님을 만난 것입니다. 제 만년필도 저처럼 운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맺으며 소장님의 만년필 정신은 만년필, 삶을 그 자리에 두어도 자연스럽게 어울립니다. 이젠 세상에 없을 것 같아 보이던 귀한 그 무엇들이 소장님의 이야기 안에서 이토록 유쾌한데 그래서 반쯤 뒤로 구를 듯 꺼이꺼이 웃다가도 감동해서 와 하고 멈춰지는 순간 참 많았습니다. 소장님께서는 만년필이 아름답다고 하시지만 소장님도 참 아름다운 소년 외계인입니다. 2024년 10월.